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자, 오늘은 깜깜한데 산에 왔어요. 근데도 저렇게 매미들이 무지하게 반겨주고 있죠. 야, 쟤네들은 생이 짧다 보니까 며칠 못 살고 가잖아요. 내가 정확히 며칠을 사는지는 내가 안 살펴봤는데, 어, 무지하게 오랜 동안 고생을 해서 나와서 짧게 살다 간다는데, 짧게 살다가 가는 그 애로사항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어, 움직여야 되죠. 야, 진짜로 깜깜한데 저렇게 나와가지고 어, 지저귀고 있어요. 깜깜한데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안 보여. 한번 또 우리 아우하고 또 올라왔으니까, 이왕에 올라왔는데 또 높은 산이지만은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봐야 되겠죠? 한번 눈 크게 뜨고 열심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적은 어, 그냥 돌아다니는 거, 그냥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근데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볼 테니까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께서도 어, 한번 눈 크게 뜨고 한번 봐주십시오. 어. 물론 옆에 뭐가 있어도 잘 안 보이지만, 근데 꽃송이 같은 건 보여요. 노라니까. 한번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오늘 또 기대해 주십시오. 잔나비 불로초가 아주 멋지게 달려 있습니다. 자, 잔나비 불로초, 상당히 쌉쌀한 잔나비 불로초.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한테는 좀 도움이 되죠. 고고.
자, 역시 지초, 지치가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조그마한 게 있고, 예. 이 정도는 사실은 뿌리가 큰 게 아니에요. 이거보다 훨씬 더 싹대가 여러 개이고 해야 좀 약성이 있죠. 이것도 이렇게 있는데, 음, 너무 어려서 약성이 없습니다. 이야, 이 지초는 무지 많네요. 여기저기 무지 많아. 요거는 싹대가, 이건 작년에 묵은 싹대고요. 요거는 싹대가 크게 지금 몇 개가 있는데, 요거는 좀 큰 것 같으네요. 이거는 싹대가 무지하게 커. 근데 이제 꽃이 필라 하잖아요, 꽃이. 이거는 꽃이 펴서 어, 겨울에도 하얗게 씨방이 달려 있습니다. 그 씨방을 심으면은 어, 잘 나죠. 겨울에도 하얗게 씨방이 달려 있어 갖고 겨울에 캐는 게 사실은 이게 어, 좋습니다. 얼지만 않으면. 아우, 진짜 날파리 너무 많아요. 야, 성가셔서 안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는 지금 저 밑에서부터 오면서 지금 제가 봐서는 한 열대 뿌리 이상을 봤어요. 이 백작약, 백작약이 씨방을 달고 있잖아요. 아, 큰 것만 해도 한 열대 뿌리를 봤어. 근데 얘가 간섭을 안 해주고 가면은 서운할까봐 이렇게 간섭을 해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다. 여기는. 여기는 자갈밭인데, 어, 백작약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진짜. 사방한데 백작약이네. 그것도 큰 것들. 아이고 매. 저기도 있고 저. 응. 저기도 저렇게 보이죠? 백작약, 순전 백작약. 아, 또 이거는 많이 번식시켜놨네. 응. 아이고, 많이 번식시켜라 그래. 음. 제발. 이리 와. 네. 제발. 지금 저기서 이렇게 있는데, 바로 얘를 여기다 놔놨어요.
몇 개 났냐? 한번 구경만 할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이놈의 날파리. 아휴, 징그러. 어. 구경 좀 하자. 응. 아이고, 세 개 나눴네, 세 개. 여기서, 뭐 있어? 저, 저기서 지금 자기 집 저기일까봐, 해코지할까봐. 제발. 어디냐? 잘 안 보인다. 아, 자. 걱정하지 마, 안 건드려. 아저씨가 네 집 건드겠냐, 이놈아. 응? 얼른 집에 들어가, 알 품어. 이야, 진짜. 어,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제가 제발 이제 부탁드릴게요. 뭐든지 사드세요. 혹시라도 이제 전호 씨라도 좀 받아서 또 저기 나눠 먹까 했더니, 이봐, 다 이거 갖고 다 떨어져 버리고 별로 못 받아. 그리고 우리 딸내미가 머우대를 좋아해갖고 이거 머우대 좀 잘라갖고 갈라 했더니 어 도저히 한 몇 킬로 했는데 못 얻었어. 진짜 사드셔요. 아, 돈 없으면 제가 보태드릴게. 진짜 사드셔. 그리고 조달해서 먹으려다가 진짜 돌아가십니다. 돌아가셔. 야, 얼마나 더운지. 오늘 삼십사 도 오 도. 바람 하나 안 불어. 바람 하나. 지금 여기 계곡인데요. 요 전호씨 좀 받으려 했더니 비도 안 와가지고 물도 다 가물어 버렸어. 물도. 야, 진짜 사드셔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있네, 있기는. 근데 못해. 진짜로. 야, 내가 한번 제 꼬락서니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짜로. 돌려볼게요. 진짜 못해. 바람 하나 없고 모기 날파리는 얼마나 달라붙어 본지 봐볼게요. 여봐. 진짜 진짜로 쓰러지, 쓰러질 것 같아, 쓰러질 것 같아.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땀으로 젖고 뭘로 젖고.
아, 아, 진짜 이러다 쓰러지니까 어, 산에 다니지 마셔. 우리 저 홍천이 아우 다슬기 잡는 거 천만 다행인 거야. 다슬기 물에서, 잡, 물에서 잡지 산에 다니는 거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라. 내가 말릴게. 야, 나 못해. 지금 어, 두 시 반, 다섯 시부터 지금 몇 시간 못 돌아다니는데 사실 영상도 못 찍었어. 진짜로 핸드폰 꺼내기 힘들어. 꺼내기 힘들고, 물을 일 점 팔 리터 한 병하고 어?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을 갖고 왔는데 일 점 팔 리터 한 병 다 먹고 오백 밀리리터 한 병 다 먹고 물 없어. 산에도 물이 없어. 산에도. 산에라도 있으면은 먹겠는데 없어. 우리 홍천 아우야, 아이고 진짜 물속에 다슬기 잡어. 산에 다니지 마 진짜. 아, 오늘 진짜 산에 다니지 마. 미쳐버려, 미쳐버려. 바람은 안 불어불고. 야, 야, 이 썩어먹을 놈의 날파리 모기 요거는 덥지도 않은가 봐. 징그럽게 달라들어. 야, 안돼, 내려가겠습니다. 진짜로 뭐이고 산삼이고 뭐고 전호씨고 뭐시고 내려가. 하지마. 아이고, 진짜 나도 다슬기 잡으러 갈래. 홍천 아우네 갈래. 아이고. 에. 자, 지금 몇 도인가요? 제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어, 삼십오 도 같죠? 자, 도저히 산에 더 이상 못 돌아다녀. 못 돌아다니고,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어, 이런 날은 제가 사실은 제가 더우면 더운 거거든요. 저는 추위는 타지만은 더위는 웬만해서는 저는 뭐 땀도 안 흘리는데 오늘 산행은 너무 땀을 많이 흘려버렸어요. 너무 땀을 많이 흘려버려서 하고 입도 바짝바짝 말라버렸는데 이제 시원한 우리 가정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더운 날은 산에 다니지 마시, 마시고 혹시 물 일을 하더라도 물을 많이 드십시오. 또 물만 많이 먹어도 또 배, 배가 아프고 그런데 그 우리 그 먹는 거 있잖아요. 그런, 그런 거 드시고 어, 이제 내일, 내일하고 또, 또 전봇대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어, 아마 전봇대는 바람이라도 부니까 괜찮겠죠? 자, 우리 또 비워놨었는데 집을 우리 또 화초들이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가 가서 물도 주고 해야 되겠죠.
잠시 후 위험합니다. 휴식을 취하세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자, 올라가서 시간 되는 대로 영상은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상이 별로 없습니다. 하도 힘들어서 찍질 못했습니다. 어, 삼도 삼구 조그마한 거 두 개 있어서 찍기가 식상해서 그냥 놔두고 왔습니다. 자, 또 다음 기회를 기대해 주십시오.